영숙님도 그런데 현숙님도 좀 자뻑이 심하시더라고요. 자기 인기 많았다고 그러면서 얘기했었잖아요. 인기도 많고 대시도 많이 받고 헌팅도 많이 들어왔었는데 여기서 남자들이 자기를 선택을 안 하니까 너무 놀랬다고 이러면서 너무 당연하게 자기를 선택할 줄 알았다고 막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 이렇게 하는데 조금 제정신인가? 아니 받아들일 거 받아들여야지. 사람이 겸손하기라도 해야 되는데 너무 건방지시다. 그런 생각 좀 들었고 얼굴이라도 좀 잘났으면은 저런 말 하는데 좀 어떻게 이해를 우리가 할 수 있겠는데 이해되는 얼굴이 아니거든요. 그런데 그렇게 말을 하니까 좀 이해가 심하게 안 되는 거 있잖아요. 얼굴이라도 옥순이가 그런 말을 하면은 옥순이 0표 받고 그런 말을 하면은 이해가 많이 될 것 같아요. 얼굴에서 이해가 되거든. 그러니까는 차라리 옥순이가 그 말을 안 해도 우리가 이해할 것 같아. 왜 옥순이가? 우리 옥순이 한 표 받은 것도 이해 못했잖아요. 왜 옥순이가 한 표를 받아? 한 표 받아도 이해를 못했어요. 근데 현숙이가 0표 받았는데, 근데 그 얼굴에 0표 받을만 했거든. 근데 거기에서 그 말을 하면은, 그럼 우리는 조금 뭐라고 대답을 해줘야 돼? 응. 뭐라고 우리가 대답을 할 게 없어요. 응. 우리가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이해가 되지 않는 상황이라 해줄 말이 없어요, 현숙님. 미안하지만 우리가 해줄 말이 없습니다. 당신의 편을 들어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. 당신이 인기를 많았던 거 증빙이 돼요? 그런 말을 함부로 내뱉는 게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얼굴값을 제대로 해야 돼. 그러니까 이게 나이값도 해야 되지만 여자가 얼굴값도 해야 되거든요. 얼굴이 이쁘면은 그런 말 해도 되는데 얼굴이 안 되면은 그런 말 하면 안 돼. 그게 바로 얼굴값이에요. 얼굴값도 하면서 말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현숙님이 이번에 말 실수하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욕을 먹지.